이거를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 일단 마스터 체인이라는 레고고요. 자, 이렇게 잘안보이나이 정도? 이 정도. 아, 몰라. 키우고 할 때는 키우고. 이거를 이운 다음에 이제 무기를 아. 야, 이보이죠 아. 음. 이렇게 해서 이렇게. 그리고, 이렇게. 이렇게. 네 동그란 렇게 이렇게. 하면 Yeah, I will give believe one second. Yeah,